안녕하세요. 너구리예요. 오늘은 제가 태국에서 사온 화장품 외의 제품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그 야시장 갔던 영상을 촬영한 게 있어요. 그때 거기 야시장에서 구매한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와, 모자 귀엽다. 나 이런 모자 되게 예쁘다.
일단은 요 헤어밴드, 지금 요 착용하고 있는 거랑 요 두 가지랑, 이거는 제가 착용했던 거여서 이런 땡땡이, 이런 땡땡이 무늬도 구매를 했는데, 어, 천 원, 천 원? 천 원 안 했나? 하여튼 굉장히 저렴했는데 종류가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아, 정말 저, 종류별로 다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음, 뭐 솔직히 잘 많이 착용을 평소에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가지고 한 네 개 정도만 구매를 했고, 이 안에는 이렇게 철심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구부려서 할 수가 있어요. 얘처럼. 그리고 제가 진짜 자랑하고 싶었던 건 바로 요 아이들이었어요. 이십 바트짜리 귀걸이를 판매를 하는 곳이었어요. 이십 바트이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칠백 원? 네, 칠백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이십 바트짜리도 있고 더 비싼 것도 있는데 대부분이 이십 바트이었고, 어, 무조건 열 개를 구매를 하면 추가 한 개를 더 주는 거였어요. 무난한 스타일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귀에 알러지가 있는 건 아니어서 은이나 이런 게 아니어도 저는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어, 일단은 이렇게 딱 붙는 귀걸이 스타일인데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얘는 네모난 큐빅이고 얘는 하트 모양, 그리고 얘는 별 모양이에요. 가격 대비 침도 그냥 그렇게 되게 얇은 침 아니고 좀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는 그런 침이고요. 칠백 원에 퀄리티 치고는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액세서리를 평소에 잘 안 해가지고 잘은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싼 거 아닌가요? 제가 평소에 기고 액세서리를 잘 안 해요. 귀찮아하기도 하고 그렇게 막 액세서리를 선호해가지고 하고 다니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요 아이는 그냥 되게 심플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제가 하트 모양이라고 해서 구매를 하긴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딱 하트가 한눈에 딱 들어오진 않는 것 같은데 데일리하게 잘 낄 것 같아요. 그냥 포인트 같은 거 줄 때 귀엽게 잘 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지금 되게 꾸질꾸질하게 <laughs> 하고 있어서 좀 더 귀걸이가 안 살 것 같기는 하지만 파란색도 되게 귀여워요. 이 종류가 다 그렇게 막, 음, 모양이 있는데 그렇게 딱 티가 나진 않는데 그냥 되게 귀엽게 착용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별 모양. 저는 귓볼이 되게 두꺼운 데다가 조금 이렇게 뭘 부처님 귀? 귀가 되게 크고 좀 그래서 이렇게 딱 붙는 스타일의 귀걸이를 잘 착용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막 감기가, 원래 되게 감기가 안 걸리는데 태국 갔다 와서 바로 감기가 걸렸어요. 그래서 한 삼 일 동안 되게 아팠는데 지금은 이제 뭐 다 거의 낫긴 낫는데 목소리가 아직 안 돌아오고 있어요. 코맹맹이 소리. 얘는 그냥 네모난 모양인데 어, 얘도 귀여워요. 앞으로 제 메이크업 튜토리얼에서 <laughs> 액세서리를 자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화려한 아이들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이십 바트를 주고 샀어요. 전 중학교 이 학년 때 귀를 뚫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귀 뚫을 때 뭘로 뚫어요? 총으로, 총으로 뚫나요? 아니면 손으로 뚫나? 저, 저, 저 중학교 때는 펜시점 같은 데서 귀 뚫어줬는데 총으로 귀를 뚫어줬었거든요? 귀 이렇게 딱 여기다가 딱 걸어가지고 탁 쏘면은 딱 그런 걸로 귀를 뚫었고, 액세서리 파는 가게? 뭐 그런 데 있잖아요. 저, 저희 때는 막 뭐, 뭐, 뭐라 그러지? 로이드나 이런 그런 브랜드 액세서리를 파는 곳? 그런 데서는 손으로 직접 뚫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이제 뭐 십팔 케이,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같은 그런 귀걸이로 직접 손으로 뚫어줬었고, 펜시점 같은 데 이런 데에서는 그냥 총으로 이렇게 뚫어줬던 기억이 나요. 그 당시 저는 총으로 뚫었던 것 같은데 제가 친구들 귀 막 직접 뚫어주고 그랬었어요. 무슨 깡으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요거는 좀 제가 원래 이런 좀 그린 큐빅을 되게 좋아해요. 가운데 이제 초록 색깔 큐빅에 이렇게 외곽에 또 이렇게 큐빅이 둘러싸여 있는 건데, 좀 요런 거는 깔끔하게 머리 하나 단정하게 묶고 옷 같은 거 조금 여성스럽게 입은 다음에 하면 좀 예쁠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오, 예뻐. 조금 이거는 좀 여성스러운 디자인이에요. 요 큐빅이 뒤에 달려 있어서 진주만 따로 끼셔도 되고 같이 껴도 되는 그런 아이여서 귀걸이를 끼면은 두 배 예뻐진다고 했나? 자기 얼굴보다 두 배 예뻐 보인대요. 이제 저도 귀걸이 같은 거 좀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예쁘죠? 그냥 진주 귀걸이 요거 하나만 껴도 되고 요거랑 같이 껴도 되고 좀 막 여성스러운 스타일하고 끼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초록색을, 초록색을 좋아해서 사보니 그냥 가까이서 막 봐도 큐빅 같은 거나 이런 게 그렇게 막 싸구려 같아 보이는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어, 이것도 예쁘다. 너무 예쁜데? <laughs> 혼자 엄청 만족스러워하고 있어.
좀 머리, 제가 단발머리니까 길이감이 좀 어중간해서 귀걸이 같은 거 끼면은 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머리 딱 풀고 하나 이렇게 딱 착용하면은 예쁠 것 같아요. 한 몇 년 지났는데 그때부터 이렇게 좀 귀 밑으로 뚫는 게 조금 유행처럼 다 아래로 뚫어서 저는 두 번 뚫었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 되게 위에 하나 구멍이 있고 아래 구멍이 한 개 더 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피어싱 같은 거는 거의 안 했고 귀 그래도 좀 이런데 많이 뚫었어서 저도 여기 한 세네 군데 뚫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마 다 막혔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귀가 찢어졌어요. 두 개인가 찢어졌어요. 너무 끝에 찢어, 너무 끝에 뚫어가지고 귀가 찢어져가지고 되게 막 비기 싫었죠. 지금도 살이 따로 재생이 안 돼가지고 그 부분이 딱 찢어져 있어요. 이렇게 볼 안에 큐빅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솔직히 이거는 좀 끼기 힘들 것 같은데 딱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냥 딱 보자마자 아, 나 이거, 나 이거 살래 <laughs> 이랬는데 좀 솔직히 잘 끼고 다닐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완전 내 스타일이야. 너무 귀엽죠? 이것도 그냥 단발머리 하고 머리를 풀고 이렇게 포인트로 하면은 귀여울 것 같아요. 얘는 똑같은 건데 컬러가 더 알록달록하게 들어있는 아이예요. 이것 좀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좀 너무 길게 이렇게 돼 있어서 좀 부담스러운 거니까 그냥 낚시 귀걸이 있잖아요. 고리로 거는 그거에다가 그냥 이렇게 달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큐빅 빼버리고 그냥 짧게 고리 걸어가지고 그렇게 좀 제가 변형해서 껴도 예쁠 것 같아요. 알록달록하니 귀엽죠? <laughs> 근데 구매할 때는 따로 착용해보지 않았었거든요. 그리고 음, 한국에 와서도 정신없어가지고 안 껴보다가 지금 이거 영상 찍으면서 처음 껴보는 건데 다 너무 귀여워요. 다 너무 대만족스러운데요? <laughs> 아, 이제 세 개 남았어요. 아, 귀 아파. 귀 보, 부은 거 보이나요? 이 아이도 되게 화려해요. 요거는 제가 가끔씩 메이크업 이제 튜토리얼 찍을 때 가발을 긴 머리 가발, 뭐 웨이브 같은 거 좀 풍성하게 해서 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조금 어울릴 것 같아서. 저는 다른 구매 가격이 조금 비싼 것들이 있어가지고 어, 이것도 비싼 게 포함되는 줄 알았는데 다 이십 바트짜리예요. 그러니까 다 칠백 원짜리. 그 정도 가격에 살 수 있는 건데 저만 모르고 있었던 건가요?
진짜 너무 괜찮은데? 진짜 어디 나가서 끼고 다녀도 천 원도 안 줬다고 하면 안 믿을 것 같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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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혼자의, 저 혼자만의 착각이 아닌 거죠? 그쵸? 귀걸이가 뭐 이렇게 알러지가 있어서 귀가 아픈 것보다 아, 제가 평소에 귀걸이를 안 끼는 것도 있고 여기 지금 있는 귀걸이들이 아무래도 조금 무게감이 다 있는 귀걸이다 보니까 침들이 다 되게 두꺼워요. 되게 두껍게 고정돼 있어서 어, 뺐다 꼈다 하니까 너무 아프네요. 이 제품은 좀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태슬 귀걸이를 되게 사고 싶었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이런 태슬이 조금 이렇게 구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살까 말까 하다가 그래 뭐 칠백 원인데 사서 안 쓰면은 뭐 말지 이런 마음으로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디자인에 비해서 되게 의외로 가벼워요. 하나도 무겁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어, 너무 예쁘다. 어떻게 너무 예뻐. <laughs> 좀 이런 태슬들이 조금 지저분하긴 하지만 어, 너무 예쁘잖아요? 뭔가 이런 진주의 느낌이 되게 차분하기도 하면서 포인트도 되면서 단발머리 같은 이렇게 머리 풀려고 해도 예쁠 것 같고 긴 머리이신 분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컬러가 되게 다양했어요. 한 네 가지 컬러가 있어, 있었었는데 검정색이랑 하얀색이랑 핑크 색깔이랑 파란 색깔인가? 뭐 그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색깔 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빵수가 제 피부톤에는 이게 어울릴 것 같다고 어, 추천을 해줬는데 어, 진짜 딱 마음에 드네요. 제 얼굴에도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요. 지금 메이크업에도 좀 잘 어울리는데 제가 옷을 너무 지금 캐주얼하게 입어서 그렇지만 어, 이런 메이크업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막 꺾였어요. 이거는 깃털 귀걸이인데 좀 보헤미안 스타일의 메이크업도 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때 어, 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두 개를 솔직히 다 같이 끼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고 어, 저는 이거 이런 거 포인트로 한쪽만 끼고 한쪽은 그냥 딱귀걸이 같은 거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머리 풀고 좀 보헤미안 스타일에 이렇게 딱 포인트 주려고 구매했어요. 나중에 그거는 제가 메이크업이랑 좀 연출, 헤어 연출이랑 좀 한 다음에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끼니까 너무 웃겨. 제가 다음에 또 태국을 간다면 정말 또 구매를 해오고 싶고요. 그때는 좀 더 많이 구매를 해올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 제 나이 또래이신 분들은 나라야라는 브랜드를 아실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한참 진짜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던, 반짝 인기를 <laughs> 끌었다가 없어졌던 그런 브랜드인데 제 기억에 명동에 엄청 크게 있었었고요. 그 당시에 되게 비쌌어요. 가격이 되게 비쌌고 어, 막 이렇게 리본 달린 그런 백인데 제 또래 한 삼십 대를 넘으신 분들이라면은 아실 거예요. 그 나라야라는 브랜드가 태국 브랜드예요. 지금 우리나라에는 지금 판매를 안 하고 매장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태국 갈 때마다 그 나라야 매장을 가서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해요. 어, 파우치나 이런 게 예쁜 게 진짜 많아요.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것도 뭐 예쁘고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제가 태국 갈 때마다 이제 기념품으로도 되게 많이 사고 친구들 선물용으로도 되게 많이 구매를 해서 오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는 구매는 안 했-, 안 했고 딱 필요한 정도로만 사용하려고 몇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일단은 요거는, 어, 브러쉬통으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건데 그냥 이렇게 연필꽂이로 사용을 해도 되고 뭐 그런데 되게 탄탄하고 모양도 예쁘고 때도 안 탈 것 같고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브러쉬 꽂아가지고, 어, 냅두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부피가 조금 아무래도 이렇게 접, 접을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부피가 좀 클 것 같아서 일단 두 개만 구매를 했었는데 어, 얘도 와서 보니까 더 구매할 걸이라는 조금 아쉬움이 드네요. 얘는 화장품 담을 수 있는 코스메틱 박스라고 써있는데 올해 겨울에는 좀 요 패턴이 유행인가 봐요. 되게 다양한 패턴이 있는데 저는 요 패턴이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 패턴으로 구매를 했어요. 때도 안 탈 것 같고. 이거는 단품으로 하나씩도 판매를 하는데 이렇게 세 개 세트로도 판매를 해서 저는 세트로 구매를 했고 사백칠십오 바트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만 오천 원이 좀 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세 개예요. 이렇게 세 가지인데 크기별로 이렇게 이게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손잡이도 달려있고 이렇게 딱 팩트나 립스틱 몇 개 이렇게 딱 넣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안, 안주머니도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데도 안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그냥 조그만한 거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거 넣어서 넣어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이게 새 거여가지고 아직 딱 안 펴지는데 이렇게 가져다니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너무 귀엽죠? 크기 진짜 너무 귀엽다. 요 크기 너무 귀엽네요. 요 크기는 딱 진짜 가방에 넣고 다니기 딱 좋을 사이즈여가지고 사이즈가 조금 커요. 이 정도 사이즈? 여기에는 꽤 많은 화장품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여행 다닐 때나 이럴 때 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크기가 꽤 넉넉하죠? 마지막으로 제일 큰 사이즈. 이거는 꽤 큰 사이즈예요. 뭐 화장품 같은 거 수납해도 좋을 것 같고 뭐 여행 같은 거 다닐 때 뭐 속옷 같은 거나 이런 거 담아도 좋을 것 같아서 어, 실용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주머니가 달려있고요. 얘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일단은 여기 가방 자체들이 되게 가벼워가지고 가벼운데 되게 튼튼해요. 이게 다 바느질로 만든 거여가지고 바늘을 이렇게 다 박아놓은 거여가지고 되게 튼튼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세 가지 이렇게 해서 세트로 이제 구매를 했는데, 아, 얘는 진짜 너무 귀엽다. 제가 요즘에 어, 골프를 배우고 있어요. 골프, 제가 아무래도 골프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 보니 좀 골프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배우고 있거든요. 볼이랑 티 같은 거 넣고 다니, 넣은 다음에 가지고 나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어, 빵수님이랑 하나씩 구매를 했어요. 여기 이런 데다가 티 꽂고 여기다가 이제 볼이랑 뭐 그런 거, 뭐 화장품 같은 거 간단하게 이제 넣고서 이렇게 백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또 가격도 저렴하고 하니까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핑크색 꽃무늬도 있어요. 이게 진짜 패턴도 그렇고 종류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요거는 어, 거기에 나와 있기로는 핸드폰 케이스로 나와 있었는데 저는 카메라를 여기다가 넣고 다녀요. 카메라도 넣고 뭐 핸드폰도 넣고 그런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제가 요렇게만 돼 있었으면 안 샀을 텐데 여기 이, 이 하나가 뭐라고 이게 이렇게 딱 잡아주니까 카메라나 핸드폰을 이 안에다가 넣어도 이렇게 이렇게 딱 열었을 때 팍 빠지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핸드폰을 넣고 이렇게 닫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이렇게 이렇게 열어도 이게 있으니까 팍 이렇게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되게 실용적이고 여기 끈도 달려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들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카메라를 평소에 항상 들고 다니기 때문에 조금 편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얘도 한 오천 원이 안 했던 것 같아요. 얘도 한 삼천 원 정도 했었나? 근데 얘도 뭐 그 정도 금액 했었던 것 같고요. 이게 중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 있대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년 전에 태국 갔을 때 정말 요 매장 가니까 중국인들이 진짜 많고 아예 이 나라야 이 브랜드 자체를 그 투어에 포함이 되더라고요. 이 중국인들은 이 투어에 이 나라야 매장에 포함돼 있어가지고 엄청난 많은 인파가 여기 나라야에서 막 구매를 엄청나게 많이 해가더라고요. 저도 물론 많이 샀는데 저는 뭐 비교도 안 될 만큼 어마어마한 양을 구매를 해서 가시더라고요. 간단하게 이런 액세서리만 이제 영상을 찍어봤고 어, 태국에서 구매한 메이크업 제품은 제가 따로 하울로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액세서리도 빨리 착용해서 예쁜 메이크업 찍어서 올리는, 올리도록 할게요. <laughs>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만약에 태국 가시는데 뭐, 어, 여기 어디예요? 뭐 여기 가고 싶어요 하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어, 어디서 구매했는지 그런 위치나 이런 데 알려드릴게요. 태국인 친구한테 물어봐야 되긴 하지만 <laughs> 아, 댓글 남겨주시면은 네, 제가 댓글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아, 여기까지 미소너굴이었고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